자, 그리고 이항계수와 복소수에 대해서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항계수에 꼭 플러스 마이너스 1을 넣어야 되느냐, 복소수를 넣으면 어떻게 되느냐에 대해서 일단 수능에 나온 적이 있었어요. I로 수능적이 나온 적이 있었고, 오메가를 넣을 수도 있는데 오메가를 넣는 케이스들에 대해서는 어차피 이제 기출문제 풀이를 통해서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간단히만 짚어보도록 하고, 지금은 일단 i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 더하기 1의 n승하고 1 마이너스 1의 n승을 가지고 계산을 할 때는 특징이 뭐였냐? 플러스 1과 마이너스 1은 항상 제곱하면 뭐가 된다? 1이 나오는 성질이 되고, 둘이 더하면 뭐가 나왔어요? 항상 0이 나오는 녀석들이었었습니다. 그쵸? 자, 그럼 마찬가지로 우리가 똑같이 1 더하기 1의 n승과 1 마이너스 1의 n승과 함께 1 더하기 i의 n승이라든지 1 마이너스 i의 n승을 계산을 하시면 이 네 가지들도 어떤 일이 일어나냐? 마이너스 1의 4승도 플러스 1의 4승도 i의 4승도 마이너스 i의 4승도 항상 뭐가 나온다고? 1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돼서 뭔가 반복적인 녀석들이 있고, 또 뿔마 i 마이너스 i가 어떻게 돼? 다 더하면 0이 되는 면들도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설명이 되니까 이런 성질을 가지고 설명해 나갈 수도 있을 텐데, 그래서 이런 문제를 가지고 문제가 출제됐었던 것이 1 플러스 i의 16승에 관련된 얘기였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1 플러스 i 16승이 있었었는데, 자, 이거 한번 풀어볼게요. 16C 0이 되겠고 16C 1의 i가 되겠고, 이런 문제가 수능 기출 문제로 출제된 적이 있었어요. 마이너스 1이 있었고 16C 3에 마이너스 i가 나오는 거죠. 그럼 16C 4가 나올 차례인데 16C 4는 어디 있었다고? 여기 16C 4가 다시 반복되고 16C 5에서 i가 반복되면서 쭉 이렇게 갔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이건 무슨 뜻이야? 자, 이건 무슨 뜻이냐? 다시 정리를 해보고 나면 1 더하기 i의 16승은 계산이 되잖아. 1 더하기 16승은 8승만 먼저 정리를 하고 넘어가면 다시 보세요. 1 더하기 2i에다가 마이너스 1의 8승하고 똑같기 때문에 마이너스 1 플러스 1 지워지고 2의 8승이 돼서 i는 지워지니까 2의 8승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2의 8승이 나왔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야? 2의 8승이 나왔으면 실수가 나왔다는 얘기인데, 그럼 정리하니까 16C 0이 있고 여기 뭐야? 16C 2가 있는데 빼기가 붙어있고 다시 16C 4가 있고 빼기 16C 6이 있는 거죠. 즉 짝수만을 하는데 짝수만을 더하는 게 아니라 짝수만 어떻게 하기도 한다고? 빼기도 하는 녀석들이 나온다. 자, 그래서 이런 녀석들이 끝까지 나가다가 i 붙은 녀석들도 똑같이 뽑아봅시다. i 붙은 녀석을 뽑아보시면 16C 1이 되고 16C 3이 되는데 여기는 빼기가 되겠고 다시 16C 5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만들어진다라는 점을 아실 수가 있죠. 그럼 결론이 뭐냐? 결론이 뭐냐? 이 녀석은 뭐라는 얘기야? 이 녀석은 2의 8승이 된다. 이 녀석은 똑같이 보다 결론이 2의 0승이 된다. 이렇게 생각해 보실 수 있을 테니까 이런 식으로 이항계수 복소수를 정리해 나갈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말이?
이렇게 풀면 뭐야? 빼기로 4개마다 반복된 녀석들도 똑같이 i를 통해서 설명해 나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고, 마찬가지로 오메가도 그대로 가보도록 할게요. 1 더하기 오메가의 n승입니다. 1 더하기 오메가의 n승인데 1 더하기 오메가의 n승과 오메가를 똑같이 3승에서 나온 녀석들이 뭐가 있냐? 1의 3승도 오메가의 3승도 1인데 또 3승에서 1이 나오는 게 뭐가 있느냐? 10중 8구 학생들은 마이너스 오메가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진짜로 많은데 마이너스 오메가는 절대 3승에서 1이 나오지 않고요. 중요한 점은 오히려 오메가 제곱이 3승하면 1이 나온다는 점입니다. 자, 그래서 1 더하기 오메가 n승과 1 더하기 제곱의 오메가 n승, 그 다음 다시 1 더하기 1의 n승들을 세 개를 활용해서 이 세 개를 바탕으로 뭘 풀기도 한다? 이걸 바탕으로 이제 이항계수의 성질들을 확인하기도 하는데, 자, 요런 케이스에 대해서는 어차피 우리가 기출문제를 하나 풀어봐야 되기 때문에 그 기출문제를 풀면서 설명하는 걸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